오소서, 성령님. 오늘 제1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교회를 진리의 기둥이며 기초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 1서에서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기초라고 말씀하셨고, 에페소서에서는 교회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그리스도 예수를 모퉁이돌로 하여 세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인 티모테오 1서에서 교회에 대해 이 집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교회라 하시며 진리의 기둥이며 기초라고 선언하십니다. 이어서 그리스도에 대해 다음과 같이 노래합니다. 그분께서는 사람으로 나타나시고 그 옳으심이 성령으로 입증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당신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시어 온 세상이 믿게 된 그분께서는 영광 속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구절을 200주년 신약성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분은 육으로 나타났고 영으로 의로워졌도다. 천사들이 그분을 보았고 그분은 만민에게 알려졌도다. 세상이 그분을 믿었으며 그분은 영광 가운데 높여졌도다. 이처럼 이 대목은 육과 영, 천사와 사람들, 땅과 하늘을 대비시켜 하느님께서 온 우주의 구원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하셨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기랴 하시며 장터에 앉아 노는 아이들에 비유하시는데요. 당시에 결혼식, 장례식이라는 놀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편으로 나누어 이쪽 편이 연주하는 음악에 따라 저쪽 편이 반응하는 것인데요. 피리를 불면 춤을 추고 곡을 하면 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팀이 서로 사이가 좋아야 놀이가 진행됩니다. 이쪽이 피리를 불든 곡을 하든 저쪽에서 아무런 응답이 없으면 더 이상 놀이는 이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이 와서 외쳐도 너희는 반응하지 않는다. 세례자 요한이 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고 내가 와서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는다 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예수님 말씀은 하느님의 사람들이 선포하는 하느님 말씀에 응답하지 않는 것이 너희들의 문제라는 뜻이 됩니다.
어떤 학자들은 정반대로 해석하는데요. 피리를 불고 곡을 하는 것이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들 내키는 대로 피리를 불면서 세례자 요한더러 왜 춤추지 않느냐고 비난하고, 또 자기들 마음대로 곡을 하면서 예수님더러 왜 울지 않느냐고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이 해석대로라면 하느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자기들 마음이 기준이고, 하느님의 사람들더러 왜 우리가 지시하는 대로 하지 않느냐고 억지를 부리는 것이 이들의 문제입니다. 제가 수요일에 신학교에 강의를 가는데요. 오늘 오전에 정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더라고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더니 온 세상이 컴컴해져서 종말이 오면 이러려나 싶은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우리 본당에서 신학교까지 거리가 41km인데요. 신학교에 거의 다 와서 불과 1.7km를 앞에 두고 도로에 나무가 쓰러져서 차로를 막았습니다. 제 뒤에 있던 트럭이 저를 추월하더니 나무 가까이 갔습니다. 제 앞에는 이미 차 두 대가 서 있었는데 아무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차에서 내려서 가보니 트럭에서 톱을 꺼낸 아저씨가 쓰러진 나무를 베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저씨께 우산을 씌워드렸습니다. 나무가 크기도 하고 베야 할 가지도 많았습니다. 맞은편을 보니 그쪽에도 나무 하나가 쓰러져 있어서 두 그루를 베내야 할 판입니다. 뒤따라온 다른 분께 우산을 맡겨드리고 신학교에 늦는다고 전화를 하기 위해 제 차로 돌아오는데 제 앞차 창문이 열리더니 어떤 여성분이 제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왜 못 가는 거예요? 나무가 쓰러져 있네요. 아니, 그럼 119에 전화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하려다가 안 했습니다. 네가 하세요. 왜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죠? 몇 사람이 합심해서 일한 끝에 15분 만에 도로는 정리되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제게는 오늘 복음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통해 당신 말씀에 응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복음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그냥 운전석에 앉아서 누군가 처리하겠지 하고 생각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와서 무엇인가 하라고 우리에게 촉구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길은 저절로 열리지 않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보니 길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지나다니는 차들은 본래 길이 그런 줄 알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 폭우를 맞으며 장애물을 치웠기에 길은 뚫렸습니다. 우리 구원의 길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구원의 장애물을 치워주셨기에 열린 길입니다. 주님과 함께 그 길에 동행할 것인지 아닌지 복음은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혜가 옳다는 것을 지혜의 모든 자녀가 드러냈다고 하십니다. 복음에 응답하는 사람이 지혜의 자녀입니다.